아유 반갑습니다.
안녕.
예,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지난 아, 주에 사실 저희가 방송을 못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 왜, 왜 못했죠?
아,
순지 씨가 바빠서 못했나?
이거 광섭이 때문이야.
예.
아, 저 때문이라고요?
아, 이광섭 서패.
저 때문이라고요?
예.
지 개인 방송할 생각만 하지 뭐 이거 뭐 도움도 안 주고 이제 원구 갈아탄다는 거 아니야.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어?
나중에 풀라 그랬는데 하나 풀게요, 제가.
아 뭔데 또
아, 사실 어제 제가 개인 방송을 켰는데 드디어 제가 10다리를 넘겼어요.
맞아요. 예.
에?
두 자릿수 시청자.
어제 예, 18명 들어왔습니다.
와! 어, 부러워, 부러워, 부러워.
어제까지. 이원구 캠핑 가서 돈 쓰면서 방송했는데 3명 있었거든?
와, 그 중에 한 명이 또 운영자님이라고.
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이제.
그렇지. 근데 그 와중에 갑자기 누가 별풍선을 어제 나한테 100개로 딱 팬가입을 했는데 닉네임이 김순지야.
어머나 어머나.
오! 어, 살짝 얼굴 빨개.
100개로 팬가입 나 지금 너무 빨리 아우 나가!
아, 진짜! 진짜 이랬어.
제발 나가 순지야.
저는 100개를 주고서 나가라는 소리 처음 들어요.
어, 진짜 나도 창피해.
순지야 그게 있어. 나도 뭐 겪어보진 않았지만 우리 오빠들 본업 본업이라기보다 요거 할 때
어 나 얼굴 빨리.
네네.
그 가족이 보는 게 좀 부끄러울 때가
그럼
어, 왜지?
있잖아.
아, 정말.
아, 우리는 아직 그래.
아, 아, 약간 무슨 느낌인지 대충은 알 것 같아.
아, 어 그렇다고.
근데 거짓말이 아니라 내가 김순지님 100개 별풍선 터지자마자 그때부터 내가 렌즈를 못 쳐다봤어 이러고 왜냐면 순지가 그거 나를 오빠 이러고 날 쳐다보고 있는 듯한 기분인 거야. 그래서 저는 사실 그 우리 순지 방송 보면서 리액션 하길래 리액션도 한번 연습도 한번 해봤는데 야 이제 몸이 안 따라줘요.
음.
몸이 안 따라줍니다.
어, 리액션도 하셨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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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연습을 그냥 혼자 집에서 아, 한번 해봤는데 리액션도 요즘에 이
아, 그냥 문 잠그고.
어.
트렌드가 있더라고.
어, 어떤.
어.
트렌드요?
어 트렌드가 있고 예.
아, 또 이 뭐야? 그런 것까지 한다고 네가 해봐봐.
있어.
뭐야?
아니 뭐 한다는 건 아니고 아무튼 뭐 트렌드들이 있는 것 같더라고.
어. 있어. 아, 리액션에?
그래서 그런 걸 좀 발빠르게 맞춰보고자 우리도 한번 나중에
어.
예.
순지한테 한번 리액션만 배워보는 시간을 한 시간을 한번.
역,
어,
아, 진짜 좋다.
역도?
어, 좋다.
역도가 뭐야? 뭐 게리 네빌, 게리 네빌님이 역도 연습.
역도,
이거 있어 이거
말, 어, 아,
오.
이거 이거.
진짜 역시.
공중파 짬밥이 지금 합치면 60년 아니에요?
야 잠깐만 너 공중파에게 숲에서 하지 마.
아, 알겠습니다.
어제 내가 개콘 대기실에서 하는데 야 송준근 딱 나오더니 12명 있는데 DJ 달래 달래 별풍선 달래 달래 야 조수연이 요즘에 나름대로 제일 핫한데 와서 터미널 리액션을 하고
어.
우와!
야 개그맨 한 10명이 와서 리액션 했는데 별풍선 하나 터졌어. 야 내가 야 하지 말라고. 야 하지 마 왜 그래? 썰피소드 게스트 중에
네.
예.
저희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분이
와우.
맞습니다.
온지 않나 라는
맞습니다.
오늘?
생각이 저희가 많이 배울 수 있는 분 모셨습니다. 아, 우리 스트리머 최간에서 활약하고 계시는 우리 스트리머 채무 씨
어.
와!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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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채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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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무.
그 최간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스트리머 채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BJ 채무를 쳐보니까 간략한 소개 나와 있더라고요. 숲의 스트리머, 최근에 이런 축축축 나오고
음, 음.
네.
먹고 저는 깜짝 놀랐어요.
뭐야?
이게 왜 채무인가? BJ
이름이 이름이
아, 아.
BJ 채무 관계에 얽혀 뭐 고소 진행 뭐 이런 거 되게 많은데 고채무하고는 상관이 없는
아, 그럴 수 있다. 응.
아, 네네네네.
거죠.
아, 이, 이전에 그, 보라, 그, 보라 보이는 라이, 라디오 할 때
왜 채무예요?
응.
네.
꽁트를 했는데, 그 생긴 게 사람들이 좀 임채무 아저씨.
어.
아, 어 있어, 있어, 있어.
예, 배우, 배우 임채무 아저씨 닮았다 그래서.
어, 있어요. 저희는 항상 궁금한 게 그 여러 우리 스트리머분들의 반응도 굉장히 궁금하지만 최군 대표의 반응이 궁금합니다.
네.
우리 순지 씨가 이렇게 했을 때 뭐 언급 없어요?
네.
아, 없었습니다.
네, 일도 없어요.
아 근데 그거 진짜 결혼해요?
아, 그거는 가라. 그냥, 네,
음, 네네네.
가짜죠?
가라로 그냥 그 약간 몰카 느낌으로.
그죠?
예.
가라가 뭐니?
그냥, 예.
알아. 진짜 결혼하는 줄 알고.
음.
아 그래?
네, 전 진짜로.
그러니까 왜냐면 이 SOOP 공지에 여러분 저 곧 결혼할 것 같습니다.
네.
음.
응원해 주십시오.
음.
이렇게 해가지고 올리신 거예요.
음.
어.
그 반응 관련해가지고 뭐 컨텐츠 할 게
컨텐츠, 컨텐츠.
아, 빌드업
있으셔가지고
아, 아.
예, 예, 예.
네네네
방송용.
근데 이제 너무
그네.
에 그릇이 별로야?
같이 지내다 보면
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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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무 이제 거짓말을 많이 치셔서 갑자기 새벽에 바다 보러 갈 사람 해요.
음.
그러면 이제 저요 저 손 들면은 어 너네끼리 가 뭐 이런
네.
어 잘 갔다 와 이렇게
식으로 뭐 어, 공지를 쓰거나 뭐 잘 갔다 와 하시거나
잠깐, 지 막내 때 당했던 걸 하네. 아, 지 막내 때 당했던 거네.
어.
어, 내일 모레 고, 고속터미널 뭐 이렇게 하면 가야 되거든.
아,
어, 지 때 하네.
아 그런 거였구나.
하네.
아!
아 어떻게
씨는
예.
아 어떻게 스트리머를 하게 됐는지
어쩌다가 예.
아, 예.
제가 아마 KBS 공채 없어지기 전에 맞나?
음.
어.
32기 때 이제 최종 시험까지 갔다가 3차에서 떨어지고 이제 그때 제 친구가 되고 이제 그때 모여서 막 전부 다 펑펑 우는 사람 울고 술 먹는 사람
아, 진짜로. 아.
그때 됐던 친구가 누군데?
술 먹고 제이율이라고
어, 근데 됐던 친구 누구야?
재율이
예.
아, 아.
이재우
스낵타운 우리 후배.
그래, 그래,
예,
예.
세율이.
복면가왕에도 나오고 있고 뭐 예.
예, 예, 예.
알지, 많이 알지.
예. 워낙 잘하는 친구였어가지고
음 맞아 맞아.
음.
그 친구가 그냥 만나면 조리돌림을 엄청 해요.
뭐라.
어.
맨날 제가 홍대에 술 먹으면 만나면
어.
음.
얼굴 딱 보더니 야 오늘 저 꾸민다? 그게 인방 감성이야 그래요. 그래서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야 요즘 뭐 뭐 하고 지내냐 하면 내가 막 욕 한마디 할 술 한잔 먹으면서 씨발 한잔 하자.
재율이 안 되겠네.
야 욕을 좀 맛있게 하는데 인방 감성이야 이래.
아 이재율 이재율 제가 데리고 옵니다.
아예 진짜 데리고 오세요.
예, 야.
이리 와. 너 진짜. 더 최악인 썰이 하나 더 나오는데 이제 못 따라하는 또 유튜버 친구랑
아, 예, 좋아요.
어, 어.
같이 이렇게 술을 먹는데 야 근데 그러면은 너 인방 또 하면은 야 돈 주면 리액션 하냐? 이러길래 왜? 만 원짜리를 섞어 해요.
야.
야, 이 새끼에서 주는 거예요.
아,
근데 약간 그거잖아요. 이제 또
어.
아, 이건 너무.
개그맨들도 있고 애들도 많으니까
어. 어.
어.
그런데 안 하면 뭔가 내가 자존심이 상할 것 같은
또, 그럴 수도
그치, 그치.
거야.
있고.
좀 선비되는 것 같고.
만 원 주자마자 똥꼬쇼를 그냥 막 이렇게 하면서
아, 그랬구나.
어.
예.
그 술집 벽이 있어요.
어.
음.
벽에 물을 푹 뿌리고 만 원짜리를 붙여요.
와.
와 재율님 감사합니다.
일단 또 기세를 밀고 나갔네. 어.
네, 그래서 한 6만 원 벌었어요.
오.
와, 나한테도 한다. 아, 진심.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나한테도 하는데?
역시 아 이, 역시 이 자세야.
야.
아 우리가 배워야 돼요.
와.
좀 내려놓고.
네.
두 분도 처음 방송 때부터 뭐 100명, 200명 들어온 건 아니잖아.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절대 아니죠. 절대 아니죠.
그럼 두 분 다 얘기해줘봐. 어떤 걸 했더니 이제 딱 되더라.
아 네. 그러니까 솔직히 말하면 남자는 음.
음.
어 크루죠.
크루.
제가 원래 처음 방송했을 때 종합 게임 BJ로 시작을 했어요.
아. 어.
음. 이제 막 유명한 유튜버처럼 나오고 되겠지 했는데 진짜 원고님처럼
어.
음.
한 명, 두 명, 세 명 들어와요.
아, 진짜.
응, 응.
어.
그래서 저는 입장 표시를 켜놓고 추천만 눌러도 세탁 드럼 세탁기에 대가리를 받고 <laughs> 엉덩이를 흔들었어요.
음.
그러니까 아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
아.
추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뭐 받은 것도 아니고 이제 예, 그렇게 그러니까 서비스가 확실했네.
아 예 예 예. 예, 예.
자, 자, 세탁기.
오픈 어.
일단 세탁기, 소품 세탁기.
일단 세탁기.
어, 세...
예, 거기 그 이후에 <laughs> 내가 어떻게 방송을 했냐면 이제 아 이걸로 안 되겠다.
잠시만. 어, 일단 오케이.
그래서 이제 취두부를 한번 사보자.
취두부.
예, 그래서 취두부를 사서 먹으면서 으, 어, 하면서 먹어요.
어. 어.
그때 여섯 명까지
어.
여섯
올라요.
비위가 또 약하잖아.
명. 여섯 명.
네, 어, 비위 약한데 해야죠 그런 거.
네.
아, 진짜.
먹으니까 여섯 명.
네. 이제 그래도 안 되더라고요.
응.
안 돼서 이제 뭘 봤냐? 슈퍼 mealworm을 샀어요.
아, 약간 약간 그런 식으로 갔구나.
Mealworm, mealworm, 벌레.
아,
아, 벌레.
왜냐면 이제 모르는 사람 앞에 가서 리액션을 해서 못 웃긴다.
아, 아, 아. 어.
그러면 한 마리씩 먹겠습니다.
와.
예.
아, 뭐 그런 식으로 뭔가 열정적으로 했네.
예, 하다가 그래도 안 돼요.
어.
그래도 한 열,
미, 자, mealworm 때 몇 명? 자, 취두부 먹으니까 여섯 명.
네.
이제 mealworm 샀어. 세탁기가 세 명이었고.
네.
자, mealworm, mealworm 몇 명이야?
네. 슈퍼 mealworm 때 깜짝 놀라지 마세요.
mealworm 때.
13명이 봤습니다.
열?
와!
야, 나는 슈퍼 mealworm급이네, 지금.
오빠 그 이상이시지.
mealworm급이야.
너 미, 너
mealworm급이네.
어.
미럼 다음 급이야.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어.
너는 미럼 다음 급이야.
채무야, 형, 여기까지 왔다. mealworm까지 왔어, mealworm까지 왔어.
와우!
이제, 이제 시작되는 거야.
어, 자, 이제 시작이야.
오케이, 됐어.
이제 역사가
이제,
됐어, 됐어, 됐어.
쓰이는구나.
야, 섭섭이 형 올라가는
어,
Let's go!
거야.
올라가는 거야.
예.
자, mealworm까지 왔어.
미럼에서 다음 뭐 하는 거야?
이제 대부천의 시대에서
아,
오빠가 말씀하시던 그
부천 크루를, 예,
어,
부천을 한 거예요.
그 부천 크루를,
아, 너 신흥 부천 사관학교 출신이야?
어. 약간 이런, 그런 느낌으로.
그죠?
어,
그래서 말씀드려서 남자는 아, 조금 혼자 하는 것도 중요한데
음.
크루를 해야 된다.
크루를 해야 기본적으로 즐겨찾기도 늘리고
해서 같이 이렇게, 아, 어. 어.
어,
그러다 보면 많이 알리다 보면 거기서 나를 나의 감성이 맞는 사람들은 저한테 붙죠.
맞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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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그렇게 이제 제 팬덤을 만들어 나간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마 아마존에 예 아니
아, 알겠습니다. 어, 고생 많이 했네. 자, 그럼 일단 정답은 나왔어.
겸손하기까지.
네.
어, 나는 이제 게임은 앞으로 하면 안 되고, 난 mealworm까지 왔으니까 나는 바로 이제 부천으로 가면 될 것
네.
나,
같고. 어, 그리고 원구는, 원구는 지금 세탁기를 좀 기본으로 좀 깔고 하다가,
세상에, 캠핑장에,
아니, 오빠도 단계는 아직 부탁 못 가.
캠핑장에 가서 취두부를 처먹을 새끼야.
캠핑장 세 아니야 캠핑장 세탁기 갖고 가야 돼 일단 혹시 모르잖아.
그래. 어.
곧 있으면
무조건이에요.
알았어.
곧 있으면 45살인 40 중반인데.
어.
그런 게 어딨어, 오빠. 해야죠.
아 아니 아 아직
이우고 해야죠.
원구 형님은 별풍선을 많이 벌고 싶으세요? 아니면 시청자가 많이 봤으면 좋겠어요?
저 시청자분이 많아요.
아 시청자가
아 물론 돈, 이거 돈 있는 사람이 어딨어.
예, 예.
어 그건 가식이고
맞아.
어.
물론 근데 시청자 좀 더 많았으면은 좀 좋겠다.
제가 봤을 때 약간 저 옛날에 했던 느낌이 뭐냐면 장난감 방송 많이 했거든요.
제, 제 깜냥에 맞게.
큰 손
장난감.
장난감 방송 뭐야?
형님들이 좋아하는 장난감 방송 뭐냐면 저를 보면 약간 타격감 때문에 놀리고 싶어요.
응. 응. 어.
어.
그러면 야 오늘 컨텐츠 뭐냐? 어 없지?
응.
야 문 열어봐.
음.
냉면 28그릇 와 있어요.
어.
그러면 야 다 처먹을 때까지 방송 끄지 마. 야, 막 그런 식으로
오 진짜.
약간
시청자분들이
어.
미션 방송.
큰손 형님들이랑 많이 그걸 했죠. 근데 그게 진짜 단기간밖에 방송 못 해요. 제가 너무 힘들어서.
맞지.
힘들잖아. 스물여덟 번 어떻게
예.
28그릇 어떻게 먹어.
먹어? 어.
아, 여기 명언 같아.
아니 근데 제가 편 제가 편한 거 하려 그러면
어. 어, 내가 편하면.
그렇지.
시청자도 안 봐요.
아,
아, 맞아.
맞아.
그럴 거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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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예, 나도 힘들고 와 존나 막 와 막 이렇게 해야
응.
어, 어.
별풍선도 잘 터지고 시청자도 많이 봐요.
인생이 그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맞아, 그건 진리다.
그래.
인생의
예.
네, 이건 진리죠.
진리다. 어.
열심히 한 만큼.
이게
감동하셨네요. 오늘 어떠셨어요? 재밌으셨죠, 그래도?
아 근데 진짜 확실히 토크를 너무 다 잘하시니까
예.
어.
그냥 리액션도 너무 좋으시고 아 뭐 또 다음 회차가 있다면 또 나오고 싶네요.
음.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나 오늘 뭐 반도 안 보여줬어 나는 오늘 토크.
예. 저희 썰피소드 5회 게스트, 특급 게스트 채무 씨와 함께 했습니다.
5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예 안녕 한 개, 한 개.